오늘의 레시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냄비에 간장 1큰술, 설탕 1큰술, 맛술 1큰술, 참치액젓 1큰술, 물 1컵과 대파, 다시마를 넣고 한 소끔 끓여서 식혀줍니다. 양파는 얇게 채 썰어서 물에 담근 후 매운맛을 제거합니다. 연어는 껍질을 제거하고 먹기 좋은 두께로 슬라이스합니다. 양념장이 식으면 연어에 부은 후에 하루 정도 숙성합니다. 밥 위에 숙성된 연어장을 올리고 양파와 와사비를 올려서 완성합니다. 만들기도 쉽고 보기에도 좋은 맛있는 덮밥 요리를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